오키나와는 참 매력적인 나라입니다. 우리나라 제주도와 같은 느낌으로 일본 본토에서도 우리나라 제주도처럼 여행지로 많이들 놀러 온다고 하죠. 오키나와는 공항에서부터 관광지에 갈 때마다 수족관이 있습니다. 쇼핑몰에도 수족관이 있어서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. 얼마 전 지인이 오키나와에 갈지 괌에 갈지 고민을 하더라고요. 아기가 있는 집이라면 당연히 우와 츄라우미, 우와 고래, 우와 물고기 할 게 뻔합니다. 당연히 수족관에 대한 기대감이 엄청 크지요. 다만 저희는 수족관에 대해 큰 만족감을 느끼진 못했습니다. 드넓은 바다 앞에 위치한 스케일과 마스코트, 고래를 구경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수족관에 온 보람이 있었습니다. 츄라우미 수족관의 관람 팁으로는 츄라우미 수족관 입장료는 이천 엔 정도인데 인터넷으로 조금 더 싸게 구입이 가능합니다. 편의점이나 그 밖으로 간 호다 휴게소에서 구매하는 것도 방법이겠습니다. 또한 오후 네 시 이후에 입장을 하게 되면 현장 구매 시에 조금 더 싼 가격에 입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야외의 오키짱 극장에서는 돌고래쇼 일, 사 회 진행합니다. 열한 시, 십사 시 삼십 분, 십육 시, 십칠 시 삼십 분. 돌고래쇼는 이십 분 전 자리를 잡는 것이 좋은데 사람이 하도 많아서 저희는 패스했습니다. 아기를 들고 보는 게 너무 힘듭니다. 공연 시간이 조금 다르다고 하니 참고해 주시고 그 날짜에 맞게 방문하실 일정에 츄라우미 수족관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수족관 옆에 식당은 현장 예약으로 진행이 되고 삼십 분, 사십 분 정도 웨이팅이 있다고 하면 예약을 해볼만 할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먹었던 식당은 아이와 먹을 건 없지만 분위기 덕분에 맛있게 먹었습니다. 야외로 나가게 되면 야외에도 군것질 거리들이 있어서 허기를 달래는 데 문제가 없었고요. 산들바람의 구경거리들을 보고 휴양을 보내기에 딱 안성맞춤인 것 같습니다. 오키나와에 오셨다면 츄라우미 수족관을 꼭 들려보시고 츄라우미 때문에 오키나와에 오시진 않았으면 합니다. 인터넷으로 티켓 구매를 하셨다면 티켓 인수를 하시고 방문을 하셔야 됩니다. 티켓 수령지를 꼭 확인해 보세요. 저희도 티켓 구매 대행 업체에서 구매를 하고 바우처를 받았었는데 현장 수령인 줄 알고 당황했었습니다.
저희는 일월에 다녀왔 날씨는 이십오 도 정도로 따뜻했습니다. 요즘 갑자기 전염병이 돈다고 하는데 일본 가시는 분들은 걱정 많으시겠습니다. 혹여나 즐거운 여행길에 오키나와에서 아이와 함께 병원을 가야 한다면 쿵이네 집 오키나와 이 일차 추부에 있는 병원에 방문해보세요.